기독교 신앙에서 사랑의 계명은 중심 메시지죠. 사랑의 종교라 부르기도 합니다. 구약 이스라엘 하나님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율법의 중심에 둡니다. 어떤 계명이 중요합니까? 질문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온 율법사에게 주님은 이 두 계명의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담겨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기독교뿐만 아니라 여타 종교, 인류 유산으로서의 도덕적 가르침에서도 강조됩니다. 이는 인간 본성과 사회적 관계의 상호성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기 때문이죠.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이런 질문을 쉽게 던지곤 합니다. 대상은 사랑할 만한가? 즉 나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지, 나의 기호에 맞아 떨어지는지, 어떠한 매력으로 이끌고 있는지를 따지는 겁니다. 내가 추구하는 사랑은 고차원적이고 정신적이야 말하는 이가 있다면 이러한 선택적 행위로서의 사랑 개념에 내가 자유로운가 스스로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로서 그리하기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사회적 측면 혹은 문화적 측면에서 인간의 공격성에 대한 고상한 억제라는 차원으로 학습되거나 선의 추구라는 개념으로 강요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사랑의 실천은 의무 혹은 무거운 짐으로 전락되기 쉬운데 위선의 풍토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이웃사랑이 이러한 길로 빠지기 쉬운 단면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과 나누는 식사 자리에서 새 계명을 주고 계시는데요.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들어봅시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설교를 통해 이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고 기독교 신앙의 새 계명, 서로 사랑이 통상적으로 말하는 사랑의 실천과 어떠한 차별성이 있는지 밝힘으로써 바른 실천적 적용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새 계명으로서의 서로 사랑, 그 핵심은 인간 차원에서 드러나는 태도, 즉 우리가 어떠한 방식으로 사랑해야 하는가, 여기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태도가 어떠하신가, 이것을 밝힘으로써 사랑의 개념을 정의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보내심으로 증명해 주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기독교적 사랑의 근본이며 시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죠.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입니다. 즉, 사랑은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대하시는 방식이자 아들이 아버지를 향하여 기쁨과 순종으로 대응하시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육신을 입으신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우리들을 향해 베푸신 따뜻한 언행, 치유와 식탁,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섬김과 희생의 실천이라는 것이죠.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사랑 방식으로서의 사랑에 집중하지 않는다면은 대상은 자신의 주관적 선택 차원에 떨어지고 말 것이며, 진정성은 자신의 유익과 이기적 보상 정도에 그치고 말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진정성이라 할지라도 자아 실현의 수준에 머물고 말 겁니다. 반면 사랑의 근거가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행하신 것이 된다면 대상에 있어서 그 누군가를 선택한다거나 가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되고, 진정성에 있어서도 이것이 진심인가 아닌가, 나를 위한 행동인가 이타적인가를 따지기 이전에 생명이신 하나님 안에 연합되는 차원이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마음이 고양되게 될 것입니다. 즉, 자신을 넘어서는 상태, 나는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 고백적 행동이 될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인간적 사랑에 있어서 최고봉 그 자리에 자아 실현이라고 하는 이기적 욕망의 가면이 작용, 작동될 수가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부언하자면 이렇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서 이렇게 말하죠. 설령 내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준다 할지라도, 내 몸을 불사르기 위해 내어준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에서 흔히 사랑을 말할 때에 이 정도를 능가하는 행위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것이 사랑과 구별되는 어떠한 행동이라는 것이며 이러한 행위에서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으며 실천해야 하는 서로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필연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사랑의 행동은 무엇이었는가 묻고 찾으며 이해해야 합니다. 주님은 너희는 돌이켜라. 하나님의 통치, 그분의 의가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선포하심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이것을 증언하는 일에 자신의 운명을 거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통치, 그분의 의가 바로 예수께서 인간에게 베푸신 사랑의 봉사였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이것을 보여주신 행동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의 방식은 한 인간의 위대한 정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셨고 아들은 제자들을, 우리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고로 너희는 위대한 휴머니스트가 되어라. 너희 안에서 인류의 고귀한 정신을 개발해라. 이것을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제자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다음을 참되게 요구하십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함으로 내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즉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사랑의 관계성, 그 역동성에 참여하는 것이 되고 본질이신, 본질이 사랑이신 하나님 곧 생명의 근원 안에 연합하는 길이 되기 때문이다. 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서로 사랑한다는 것이 그저 감정적 차원의 교감이라거나 상호 의미성을 부여하는 차원 너머에 있는 것, 즉 신앙적으로 얼마나 숭고한 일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신비로 향하게 한다는 점에 있어서 놀라게 되며 생명을 소유한 자가 드러내는 자기 증거가 되고 제자 공동체가 세상에 스스로를 밝히는 정체성이 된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서로 사랑을 우리는 어떻게 지속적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근원적 에너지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 두 가지로 제시하겠습니다. 먼저는 임마누엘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곁에 계신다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는 직접적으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라고 강조하여 말씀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행동 방식을 삶의 중심으로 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에 나는 당신에게 함부로 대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음을 증언하는 사람이다. 당신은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는 사람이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호받고 있으며 우리 사이에 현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통치 방식을 거스르려고 해서는 안 된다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쁨으로부터 그 사랑의 힘이 발산되게 하는 것입니다. 의무적 계명이 된다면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 되기 때문에 금방 지치게 될 것이고 짐의 차원에 떨어지고 말겠죠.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너희는 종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또한 우리가 종이 아닌 자녀라고 하였죠. 예수께서 행하신 사랑을 본받아 자녀로서 서로 사랑하는 제자는 하나님의 사랑 그 안에 연결된다는 기쁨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생명 안으로 참여하게 되는 신비, 그 영광의 빛으로 인해 흠칫 놀라게 되는데 여기에서부터 나오는 자발성, 그것이 서로 사랑을 가능케 하는 동력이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독교의 서로 사랑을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특별하고 고상한 행동이 따로 있는 것입니까? 이 부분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와 고린도전서와 같은 서신에서 다음과 같은 실천들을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점진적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세 가지 차원으로 제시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것입니다. 즉, 나쁜 짓을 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이 말씀을 성실하게 묵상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이것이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금방 눈치챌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나의 의식적, 무의식적 행동이 이웃에게 해가 되는지, 그 일들이 어떠한 파급력을 내는지 분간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생명 존중을 늘 염두에 두는 것, 본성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최선입니다.
둘째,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의 빚을 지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내가 무슨 빚을 졌다고 그래? 반문할 수 있겠죠. 그리스도인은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관점이 변화된 자입니다. 우리는 아직 온갖 좋은 일들을 상대에게 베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빚을 지고 있다는 생각을 품는 그리스도인은 이를 실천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이 됩니다. 셋째, 기회가 닿는 대로 모두에게 좋은 일을 하십시오입니다. 이 실천 강령에 삶이 늘 개방되어야 하겠죠. 그리스도교 신앙의 서로 사랑은 그 대상을 세상, 곧 모두를 향한 것으로 설정하고 있지만 먼저는 기독교 공동체, 즉 교회의 형제 자매 관계에서 실천해야 한다는 점을 언급한 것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본문의 공간적 자리는 성만찬이죠. 상호 사랑의 우선권 그 기준을 아버지와 아들의 일치에 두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구원을 신뢰함으로 서로가 자녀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 안에 제자 공동체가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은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교회의 정체성, 곧 교회의 일치를 추구하면서 세계의 교회들이 성만찬을 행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그 삶의 자리들에서 확인하며 각 지역에서 세상을 품을 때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 아들을 주셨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교회가 사랑의 요청 차원에서 성취해 나아갈 수 있음을 위임하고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또한 예배와 성찬 없이 기독교의 서로 사랑을 발견한다거나 실천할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명확히 마음에 새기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